저희는 지금 생갈비하고요, 등심덧살, 그 다음에 청겹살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. 다 특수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제는 가심비, 가성비 맛집이 아니라 진짜 맛집을 한번 해보자. 그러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돼지고깃집 한번 돼보자. 뭐 이런 각오로 최고급 돈육을 쓰고 있고요. 뭐 그거를 목표로 다시 한번 10년을 한번 달려보자. 그런 계기로 바꾸게 됐습니다. 국내산 1등급만 취급하는 공복 식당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